오늘은 형이 회사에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말들에 대해 알려줄게. 아무 생각 없이 던진 말 한마디가 진짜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부를 수도 있거든. 괜히 입 열었다가 후회하는 건 사무실에서 흔한 일이지. 그럼 사회생활에서 꼭 피해야 할 말들과 대처법을 알아보자고.
솔직히 이 회사에서 오래 있을 생각은 없어요.
가끔 농담처럼 던지지만 이 말은 진짜 위험해. 아무리 편한 동료라도 회사에 대한 부정적인 태도는 금물. 입에서 나가는 순간 그 소문은 금세 퍼질 수밖에 없거든. 만약 미래 계획에 대한 고민이 있다면 더 열심히 일하면서 제 성장을 기대하고 있어요 같은 식으로 긍정적인 느낌만 주는 게 좋아.
요즘 일 많으세요?
이거 친해지려고 하는 말인 건 알겠는데 상대방에겐 지뢰가 될 수 있어. 특히나 상대가 "아, 네, 많아요" 라고 답했는데 같은 뻔한 대답이 나온다면 상대방은 기분 나빠하고 나는 이상한 사람이 되는 거지.
그래도 열심히 하셔야죠.
이럴 땐 그냥 "요즘 바쁘시죠? 아, 고생 많으세요" 정도로 툭 던지는 게 좋아. 상대도 대답할 부담 없이 자연스럽게 넘어갈 수 있게 해주는 거지.
다른 팀은 그렇게 안 한다던데요?
이건 회의나 업무 중에 분위기 싸해질 수 있는 말이야. 특히 상사한테 이런 말하면
다른 팀이랑 비교하지 말고 내 일이나 잘해.
라는 반응이 올 수도 있지. 대신 불만이 있더라도
혹시 이런 방식으로 해보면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요?
라고 제안식으로 말해봐. 이렇게 하면 상대방도 내 의견을 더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가능성이 커.
제가 전 직장에서는 이렇게 안 했는데요.
특히 새로 들어간 직장에서 이 말은 금물이야. 이 말을 꺼내는 순간
전 직장에 그렇게 애정이 있으면 돌아가.
라는 소리 듣기 딱 좋아. 새로운 회사에 적응할 때는 일단 배우는 자세를 보여주는 게 훨씬 좋아. 그리고 의견을 낼 땐
이런 방법도 한번 시도해보면 어떨까요?
식으로 내 의견을 자연스럽게 던지는 거야. 이러면 주변에서 "오, 이 사람 적응력도 좋고 의견도 잘 내네" 라고 생각할 수 있어.
아, 이거 진짜 하기 싫다.
친한 동료들끼리라면 몰라도 상사나 전체 회의 자리에서 이렇게 말하는 순간
이 사람은 항상 불평부터 하는 사람이네.
라는 인식이 생길 수 있어. 업무에 불만이 있더라도 직접적으로 불평하기보다는
이 부분이 좀 까다롭네요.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
이렇게 말하면 어려움도 인정하면서도 열정적이고 의욕적인 사람으로 보일 수 있어. 이제 형이 알려준 회사에서 하면 안 되는 말들 꼭 기억하고 사회생활에서 미끄러지지 않게 조심해보자고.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, 좋아요 가버려.